블로그는 왜 해야 된대요? 라고 만약에 하면 요즘은 옛날하고 달라요. 지나가다가 이 학원이 눈에 많이 들어왔어요. 근데 바로 열고 못 들어가요, 사람들이. 그런 세상이에요. 그러면 바로 앞에 있어도 바로 뭐 하냐면 그러면 여기서 네이버 쳐봐요. 근데 아무것도 없어. 뭐지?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블로그는 딱 들어가기 전에 딱 클릭해보니까 와, 여기는 굉장히 교육적으로 활발하게 활동하고 원장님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이 안에서 돌아가고 있구나. 키워드는 뭐 잡고 하면 되냐면요. 우린 정확한 타겟팅이 있어야 된다니까요. 평소에는 순위도 없다가 누군가가 염광고등학교를 쳤더니 우리 블로그가 뜨면 되는 거예요. 내가 타겟 학교 학생들한테만 이걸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면 내가 만약에 녹촌중이 우리가 타겟이에요. 그럼 녹촌중학교 아이들만 우리 거 보면 되는 거잖아요. 쓸데없이 블로그 마케팅 이런 데다 돈 쓰지 마요. 노출 순위 이런 거 필요 없어요. 뭐 얼굴이 몇 개가 나와야 되고 뭐가 나와, 물론 다 좋아요. 그럼 노출이 올라가거든요. 그럴 시간이 어디 있어요? 그렇게 한가해요, 원장님들? 블로그는 하루에 30분 이상 쓰려고 생각해요. 그리고 꾸준히 100개 이상이 되면 된다. 그러면 블로그만으로도 와요. 근데 100개라는 게 되게 큰 것 같지만 제가 얘기했잖아요. 우리 학원 올해까지만 하고 말 건가요? 아니잖아요. 기다리시면 100개는 다 넘어요. 블로그는 상위 노출을 자꾸 신경 쓸 필요 없어요. 블로그는 그냥 자주 올리는 게 중요해요.